여러분 안녕하세요, 맥가이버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씨엔씨 모형 절단하고 남은 잔재 이 편입니다. 이 편. 이번에는 포크를 만들 거예요. 포크. 지금 포크가 기성품 같은 경우 이렇게 지금 하나 부러졌어요. 원래 이렇게 하나 있는 건데 부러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다 휘었어요. 이게 지금 많이. 지금 일 번하고 첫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는 비슷한데 얘는 많이 안으로 꺾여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게 확실히 좀 약해요. 이번엔 포크를 만들 겁니다. 포크를 만들 건데 보시면은 잔재를 비슷한 길이를 이렇게 그러니까 절단만 한 거예요. 양쪽에 절단만 한 거예요. 여기 이렇게 살짝 그 빼죽하게 자르고 이쪽도 자르고 해서 길이를 맞춘 거거든요. 백화. 그래서 세 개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위에 부분, 위에 부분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잔재물을 갖다가 라운드 각진 걸 갖다가 이렇게 끄트머리만 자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포크발이 지금 이렇게 총 네 개가 들어가는 건데 보시면은 내경이 한 오십이 밀리미터, 예, 오십이 밀리미터 나옵니다. 오십이 밀리미터 나오는데 얘는 살이 좀 사십오 시 십이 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부러질 일 없어요. 사람이 이거 부러뜨리면 진짜 그 사람은 괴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렇게 쉽게 안 부러지고 쉽게 휘지도 않아요. 대신 살이 좀 두껍기 때문에 네 개를 안 하고 세 개만 할 겁니다. 세 개만 할 거고, 그리고 다 만들어서 이제 여기 그 각진 것들을 살짝 그라인더로 갈아서 약간 라운드 알각을 줄 거예요. 좀 더 땅을 좀 쉽게 좀 파고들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끝선도 더 날카롭고 빼죽하게 이제 그라인더 연마 작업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포크발 자체를 일단 먼저 태그 용접을 하고, 그리고 나서 기존에 쓰는 거 얘 대를 얘를 쓸 거예요. 자루는 여기를 잘라 가지고 이제 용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게 세 날은 간격이 좀 넓긴 한데 농기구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뭐 이렇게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네. 이제 야, 얘가 조금 기네. 약간 기네. 약간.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연마를 해서 끝선 길이는 맞추면 돼요. 그거는 뭐 별거 아니고 뭐 이렇게 신경 쓸 일도 아니고요. 이거는.
자, 발이 세 개라 좀 연마 작업 좀 하면은 뭐 딱딱한 흙은 조금 힘들 수 있는데, 뭐 딱딱하지 않은 흙, 그러니까 원래 작물을 심었던 밭, 뭐 땅콩을 캔다던가 그럴 때, 그럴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무게는 좀 많이 나갈 거예요. 이거 기존 거보다 무게는 좀 많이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얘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땅콩 캐다가 맞아 다 더 휘어 먹었네. 에이. 땅콩은 고라니가 다 먹고 쥐가 다 먹고, 사람은 찌꺼기 먹으려고 그나마 수확해서 말리는 도중에 까치가 와서 다 물고 가고. 아이씨, 쟤 왜 이렇게 바빠? 자, 너는 고철이야. 고철. 그동안 고생했어. 수고 많았어. 이 손잡이도 시원치 않네. 이 손잡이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손잡이가 깨져가지고 철판 쪼가리 아연도판 대고서 피스 박아갖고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일단 각도를 보겠습니다. 각도. 각도가 이게 좋은 각도인지, 각도하고 수직 상태. 얘가 길어서 지금 그런 거고요. 이걸, 요걸 수평으로 놨을 때는 수직 상태 맞는 거고, 각도. 각도가 어떤지. 이야, 크긴 크다. 이게 맞는 것 같아. 길긴 기네. 이렇게 저리 가. 여기 있지 마. 아, 까불지 말고 저리 가. 아우, 던질 던질 말 진짜 안 들어. 드디어 님이 가셨습니다. 빠떼루님이 가셨습니다. 아, 저리 가세요. 벨카님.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위험하세요. 아, 저리 가세요. 위험하세요. 아, 저리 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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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척 하지 마세요. 나 너하고 안 친해. 아유, 지, 야. 아, 나 너하고 안 친하고 싶어. 나 진짜 너 맨날 말썽 부려갖고 진짜 도저히 나 못 견디겠어. 나, 내가 집을 나가든 네가 집을 나가든 둘 중에 하나 나가야 돼, 지금. 저리 가. 저리 안 가? 야! 아유, 야, 둘 중에 하나 나가야 돼, 진짜. 못 살겠어, 너 때문에. 하지 말라고. 아이, 저리 안 가? 진짜 친한 척 하지 마. 야, 나와. 이거 지금, 이거 아빠 작업해야 돼, 이거. 야! 몰라. 나, 저리 가.
일단은 용접을 하고. 하지마, 저리 가. 이거 하지마. 아니, 여기 쇳가루 있어. 저리 가냐? 저리 가봐. 야, 아니 하지. 어, 지랄. 이거 왜 이렇게 지랄이야 이거. 하지마. 아, 힘들어. 저 씨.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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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리 가. 가만있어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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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접한다. 이거 이거 불 봐 이거. 불 봐. 불 불. 저리 가. 일단은 나름 뭐 땅은 어느 정도 잘 파질 것 같아요. 끝선을 지금 보시면은 어, 요 정도로 이제 날을 줬거든요. 근데 이제 뭐 시간 더 돼서 뭐 더 얇게 깎으면 아무래도 더 좋겠죠. 근데 일단은 이거를 실질적으로 밭에 가서 흙을 한번 퍼보고 잘 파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뭐 잘 파지는데 굳이 그거를 뭐 더 얇게 뭐 계속 가를 필요는 없고. 자, 요거를 이제 밭에 가서 땅을 한번 찍어서 한번 파헤쳐 보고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델카 이거 어디 갔지? 이게 또 갑자기 조용하네. 아, 얘는 조용하면 위험한 거야. 아, 너무 조용해도 걱정이고 시끄러워도 걱정이고.
이제 이거 포크를 만든 거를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어제가 일요일이고 그저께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콩을 지금 다 떨었습니다. 몸살 감기 걸린 상태 떨었더니 몸이 이상하네. 지금 한 약 칠백 평 정도 되는데 수확량은 아홉 가 남았어요. 아홉 가마. 육백육십 킬로그램가 일단 나왔습니다. 선별하기 전에 육백육십 킬로그램. 이제 여기서 선별하고 건조 좀 시키고 그러면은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는 무게가 빠지지 않을까. 아, 근데 올해 봄에 비둘기들이 새싹 난 거, 그 콩 대가리를 많이 잘라 먹었어요. 막 비둘기가 삼십 마리, 사십 마리씩 앉아갖고 엄청 많이 잘라 먹어갖고, 뭐 드문드문 뭐 아예 콩이 안 난 데들도 많고, 또 발화가 안 돼서 안 된 데도 있고, 그 좀 약간 옮겨 심긴 했는데 전체량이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되게 옮겨, 못 옮겨 심었어요. 그래도 일단 아홉 가마 나왔습니다. 서리태 콩이. 그래서 지금 이제 건조, 내일부터 이제 좀 널어서 이틀 한 건조시키고 선별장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일단 이거 포크를 여기 한번, 여기 고추, 고추를 심었던 자리인데, 여기는 고추를 심었었고, 오이, 오이 심었던 자리. 근데 이런 데는 흙이 그렇게 딱딱하지가 않아 갖고 이렇게 보면 잘 파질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잘 파지네요. 이렇게. 어휴, 어휴, 무거워. 근데 이게 약간 라운드지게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좀 특-, 특이하게.
이게 한 번에 쑥쑥 들어가진 않아요. 한 번에 쑥쑥 들어가진 않는데 일단은 튼튼하다는 거, 이게 절대 부러지거나 쉴 일이 없다는 거, 그거 하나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장비 다닌 자리 한번 파보겠습니다. 장비 다닌다는 자리. 아, 여기가 뭐 트랙터, 지게차, 포크레인, 특히 포크레인이 많이 다녔는데 어, 되게 딱딱해요. 여기는 지게차도 안 빠져요. 여기를 한번 잘 파질라나? 어우, 엄청 단단한데 땅이. 여기는 땅이 엄청 단단해요 지금. 중장비들이 밟았던 데라. 오, 그래도 근데 기, 기성품 같은 경우는 이런 데 강제로 찔러갖고 제끼면요 쉬어요 발이. 근데 얘는 절대 발 쉴 일 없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딱딱한 거. 흙이 이렇게 덩어리져 나와요 지금. 그래도 어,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이게 약간의 그 무게 때문에 좀 그런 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엄청 단단하고 지게차도 안 빠지는 곳인데, 어, 그래도 쓸만한 것 같아요. 쓸만한 거. 근데 이거는 단점은 좀 무겁다는 거, 그리고 장점은 튼튼하다는 거. 아휴, 참 되게 튼튼한데. 근데 되게 튼튼하긴 한데, 아, 이거 무게감이 장난 아닌데? 무게감은 좀 많이 나가요. 근데 잘 파지긴 잘 파지네. 용 가운데 덜 밟았다고 또 잘 파지네. 예. 근데 잘 파지는 흙은 이거 쓰는 것보다 기성품 쓰는 게 낫고요. 그리고 좀 딱딱하고 잘 안 파지는데, 그러니까 포크발이 기성품이 좀 쉬거나 부러질 것 같은 데는 이걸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이거 그냥 어차피 그 잔재로 버리는 재료로 만든 거니까요. 그걸 감안해야 돼요. 일부러 만들면 이렇게 안 만들지. 일부러 만들면 살을 더 얇게 만들죠. 이렇게 얇게. 일부러 만들 것 같으면. 근데 이제 모형 절단 하다 보니까 이게 나온 잔재물로 아까우니까 한번 만들어 본 작품이기 때문에 뭐 이 살간격까지 제가 뭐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는 없는 거고, 있는 모양 다 그대로 그냥 살려갖고 한 거니까 그걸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참고해서 그냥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제가 사실 포크는 없어서 이거 제가 쓰고요. 그리고 먼저 만들었던 곡괭이, 그리고 송곡갱이를 하나 또 만들 거거든요. 그, 그거까지 영상을 다 이제 마치고 나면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한해서 맥가이버 사행시로 해가지고 댓글로 이렇게들 그 남겨주시면은 그분들 중에서 이렇게 추천을 해가지고 일 등은 곡괭이 선물로 드리고요. 그리고 이 등은 송곡갱이, 선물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송곡갱이는 아직 그 제작을 안 했고요. 지금 요즘 아, 일이 좀 많이 밀려 있어요. 농사일도 해가면서 하려니까 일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 가지고 일 밀려 있는 거 주문 받은 거부터 이제 일단 손님들한테 먼저 드려야 되니까 그 작업 끝나고 나면 송곡갱이도 만들어 영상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그거까지 올려드리고 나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요번에 잔재물로 가지고 만든 포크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맥가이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